본 영상은 더치야라 6월 정기 녹음에서 가져온 편집 영상입니다. 물론 음성만 들어가 있습니다. 오디오 콘텐츠로 진행되는 영상이니만큼 딴짓하면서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하죠.
자, 그럼 제가 스타 뜹니다. 이준석이 당대표 된 거, 야, 거기까지 그럴 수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뭐냐? 정치는 유행이 아니거든.
유행이 될 수도 없고요.
벌써부터 이제 화려한 조짐이 나오고 있죠.
아, 우리
아, 일단 최고위원 판타스틱4, 예. 조수진, 배현진, 그리고 우리 맞박대장 김재원, 정미경.
아우.
이야, 짱입니다. 나 근데 여기까지 어쩔 수 없어. 투표니까.
그렇죠. 네.
근데 이준석이가 그래서 원래 당이 제일 중요한 게 사무총장이거든.
그렇죠.
근데 그랬다는 거야. 원래 이준석이 마음에 든 사람이 있긴 있었대요. 안 한다는 거야. 내가 왜 네 밑에서? 그리고 너를 뭘 믿고? 이런 게 시작인 거죠. 이런 게. 그래, 거기까지 그럴 수 있어. 그래서 뽑은 사무총장이 우리 한모시기 씨라고 있는데, 아, 광주는 북한이 손길이 닿은 거다. 문재인은 오물이다. 그러니까 입만 열면 망언인 거야. 얘가 사무총장이에요.
천만 다행이죠.
그렇지. 아, 이 당 그렇구나.
그러니까 왜냐면
이준석도 지금 살짝 그 병역비리 얘기도 술술술 나오고 있죠. 처음엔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이게 별게 아닌 게 아니더만.
이게 뭐냐, 아까 얘기했던 정치가 유행이 아닌 이유가 정치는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는 내 의지를 대신해 줄 사람이잖아요. 나의 의지를 대신해서 뭔가를 돌파해주고 꿈을 이뤄줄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그래서 고 노무현 대통령 아직도 사람들이 기억하는 거지 그냥 그분이 정치를 다행히 잘하고 연설을 잘해서 그런 건 절대 아니거든요. 그런데 그냥 단순히 나이 젊은 사람이라고 하지만 저는 이준석 당대표의 발언이라든지
아, 그러니까 노통도 왜 실수한 게 없고 왜 잘못한 게 없어?
그럼요.
있죠. 근데 그 흔히 말하는 소울, 핵심 정신은 살아있는 거야.
있죠.
그게 중요한 거거든.
그렇죠. 소울은 진정성 있었죠.
그다음에 그러니까 뭐 저 개인적으로 잘 알거나 뭐 그런 당연히 호불호가 좀 포함된 얘기긴 한데 그냥 사람들 분위기에 맞추려고 하는 얘기들이 좀 눈에 띄기 시작해요. 뭐 호남 가서 그런 얘기를 한다든지 뭐 이런 얘기인데 사실 그 전까지 그 당에서 호남에 가서 그런 얘기를 안 해서 그랬던 건 아니었잖아요. 그런데 그런 얘기들을 화려한 언변들이 한기호 의원의 사무총장 임명으로 그냥 다 박살난 거예요.
그렇지.
어떻게 그러니까 자기가 원래 점 찍었던 사람이 안 됐다면 다른 사람을 뽑았다 그래도 저기 이렇게 망언 이러다 보면 예전에 망언했던 사람들 한 명씩 다 복귀시키겠죠. 예, 그렇게 되면은 뭐 그냥 당 대표만 나이가 젊은 사람으로 바뀐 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예, 그게 정치.
지금 그렇게 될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 이제
예.
예.
어떻게든 지금 그 뭐야 그 그 조무라기들, 요즘은 조중동을 조무라기들이라고 그러더만. 걔네들이 야, 이준석하고 윤석열만큼은 어떻게든 이미지 메이킹하자. 잘 안 될 거예요. 왜? 옛날에 그 국민들이 아니야. 민주당에 불만은 있을지언정. 어? 그런데 이제 이러면 민주당이 정신 차려야 되는데 우리 그 란닝구 아저씨들이 있습니다. 란닝구. 예, 이 란닝구란 말이 굉장히 이게 정말 뭐라 그럴까요? 한마디로 말해서 아 이제 그냥 쉬어 이건데 경선을 연기해야 된다. 경선 연기 핑계가 뭔 줄 알아? 경선을 연기하면 다 마스크 벗고 경선을 할 수 있다. 야, 그게 말이 돼 그게? 어? 이준석 당대표는 그걸 어떻게 뽑혔어? 어? 저기 중3이 형하고 바이러스 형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.
깝깝합니다 진짜.
당에서 중심 잡아줘야 될 어른들이 뭐 하는 거야 지금? 응? 본인들이 대선 출마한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아 노욕이네 이런 판에. 근데 이게 야구 팬도 나는 마찬가지라고 보는 거야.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니까 좀 이상한 것 같죠? 아니에요. 과몰입. 그지? 그리고 그 흐름 따라가는 것도 있어. 가장 대표적인 게 그 한화가 롯데 유니폼 싹 그 빗자루로 쓰는 거. 그 요즘 트렌드 반영한다고 했을 거야. 분명히. 분명한 거야. 옛날에 그런 거 어떻게 상상을 해. 근데 아, 요 정도는 좀 한번 과감하게 가봐도 되지 않을까?
그렇죠.
그러다 터진 참사거든요.
근데 그건 선을 너무 넘었죠 진짜.
너무 넘었지.
예.
시계 넘었죠.
나는 처음에 그때 아침 일어나자마자 뭐가 왔어. 그래갖고 뭘 빗자루를 쓸고 있다. 뭘 보낸 거야? 그 심지어 영상이 9초야. 에이 다시 자자. 그러고 잤는데 자고 일어나 봤더니 SNS 난리가 났어. 다시 봤더니 어? 이게 한화 술인가 걔가 롯데 유니폼 바닥에다 내팽개친 걸 쓸고 있네?
근데 술이에요. 네.
야, 이거 난리 났구나. 근데 한화가 비교적 사과 빨리 했어요. 그건 잘했어. 근데 문제는 뭐냐? 사과가 좀 성의가 없었지. 미안해. 미안해. 왜 그런지 묻지 말고 무조건 미안해. 앞으로 안 그러면 되잖아. 미안해. 거의 뭐, 어? 그 사고 친 남봉꾼 남자가 막 이제 여자가 어제 그녀 내가 만났어? 아 미안해. 앞으로 어떨까? 아 앞으로 안 그러면 되지. 미안해 미안해. 어떡할 거냐고? 아 미안해 미안해. 아 사랑해! 끝. 어. 거의 이게 뭐야 이게.
사과문은 저도 봤었는데 문제가 뭐였냐면 사고로 친 사람에 대한 처벌이 안 들어있어요.
응. 없어.
네, 그냥 왜 그리고 사과문의 시작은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. 이런 일이 발생한 이유는 매달 며칠날 무슨 무슨 일을 해서 어떻게 어떻게 결정을 내려서 이런 결정을 내려서 이렇게 됐는데 그래서 우리는 회의 끝에 이 결정을 내린 누군가에게 어떤 처벌을 내리고 이 찍은 영상을 찍고 이거를 그냥 올린 누구한테는 뭘 하고 심지어 가중 경고도 안 했어요.
네, 무엇 때문입니다. 예.
그죠? 크보가 잘하는 게 갓준 경고잖아요. 그것도 안 했어.
규정에 없을 거야 지금.
네.
규정이 없어요, 이거.
네.
이런 일은 처음이거든.
네. 그러니까 이제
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만들면 돼요.
네.
초등학생 사과문 쓸 때도 담임 선생님들이 보고서는 이렇게 쓰면 야 다시 써 이럴 텐데 그렇게
그리고 이제
그 원래 우리나라는 고학력이고 힘 있고 권력기관으로 갈수록 사과문이 점점 성의 없어지지 않습니까?
써놨으니요. 예. 그렇죠.
예.
그 속도 뒤집어 보면은 다 그거잖아요.
아, 나 진짜 존나 사과하기 싫은데.
<laughs> 맞아, 그런 거야.
아, 근데 여론이 하랜다. 미안해.
가끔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이제 팀화 일치하는 분들이 많아요.
I'm sorry.
예.
이러면서 끝나는 거죠.
팀화 일치하게 돼서 그냥 사실 내가 좋아하는 야구팀이잖아요. 그냥 나랑 뭐 크게 상관없는 거고. 그런데 이거를 마치 나의 영혼, 나의 상징 이렇게 받아들이고 여기까진 괜찮아요.
아니, 저는 언더독에도 이제 좀 올렸었는데, 요건 이제 힌트는 많이 안 드리고, 여기 아까 응원하러 갔을 때 원정팀 가갖고 특정 도구나 특정 장비 들고 갖고 원정팀을 자극하는 것 자체서부터가 문제인 겁니다. 근데 원정팀이 바글바글한 데 가갖고 어이 저 원정팀에 갔더니 원정팀 애들이 나를 갈궜어요라는 걸 왜 또 그걸 인스타에다 올립니까?
그걸 왜 본인이 자극해요?
우리 팬한테 위로받으려고? 나 그래서 그걸 댓글로 썼어. 원인제공 왜 하셨어요? 근데 바로 끊더만. 뭘 바라는 겁니까? 매너가 있는 거예요.
매너가 팬들을 만들죠.
최소한. 내가 야구 팟캐스트를 처음에 다 시작할 때 어떻게 하는 줄 알아? 같은 팀 팬끼리 시작해요.
그렇죠.
잘 못 가요. 같은 팀 팬들끼리 왜 잘 못 가냐? 제가 역으로 말씀드릴게요. 존중하는 게 점점 없어져. 진짜 말 그대로 가족이었다가 좆같이 되는 거야. 이거 생각하시면 답 나와요. 아, 나도 속으로는 작년, 재작년 같은 경우 어디가 제일 싫었겠어? 두산이지. 아, 씨발 만나기만 하면 지는데. 좋았겠어?
그렇죠. 그렇죠.
근데 그런데 두산 팬한테 야 이씨. 아니 근데 그 물아일체 되신 분들은 진짜 두산 찾아가갖고 손해배상할 그런 사람도 있어.
그것도 팀화일체.
그 또 하나. 선수들이 코로나 때문에 묵는 숙소에 자기가 호텔에 뜩 묵어갖고 거기서 마스크 쓰고 돌아가면서 사진 다 찍어. 그럼 뭐 하는 짓이야 그게? 아니면 개인 소장만 하든가. 그걸 또 SNS에 올려요. 막 자랑하면서. 그럼 당연히 거기서 댓글 다는 팬들이 와 부럽다 짱이다라고 했죠. 한 번만 생각해봐. 왜 그걸 일단 선수들이 묵는 숙소에 같이 묵어갖고 선수 만나는 것 자체도 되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 이런 시국엔.
그리고 설사 코로나 바이러스 없다 그래도 선수가 야구에 집중할 수 있게 놔줘야죠. 숙소에서는, 집에서는.
그럼요.
근데 막
예.
다 찍었어.
팀 방에 나와서
아니 진짜 우리 LG의 그 심지어는 막 그 수뇌부까지 다 찍었어. 그거 저 뭐지?
그러니까 내가 볼 때 그냥 그러면 아니 솔직히 댓글에다가 누가 싫은 말을 달겠냐고요. 그 인스타가 난 되게 교묘한 거라고 봐. 얘는 좋아요밖에 못 누르잖아.
네, 맞아요.
페북처럼 뭐 화나요 슬퍼 이런 게 없잖아.
네.
거기 취한 거야 내가 봤을 때. 아 자기 마치 무슨 되게 대단한 사람인 것 같고 뭔가 스타 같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조금 더 친밀감이 있는 것 같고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대미를 장식한 게 BTS 사건 아니겠습니까? 예. 요건 이제 제가 목숨 걸고 <laughs> 얘기하는 건데. 두산하고 LG 경기를 하는데 폭죽이 빵빵빵빵빵빵.
그랬죠.
뭐야? BTS 공연이었대. 그 온라인 공연이야. 거의 폭죽이 왜 터져요? 나 첫 번째 그게 의문이었어. 그래갖고 야구팬들 야 지금 뭐 하는 거야? 저 막 했더니 <laughs> 이게 좀 웃기게 가는 게 분명히 말씀했습니다. 아미분들이 다 그렇진 않겠죠. 근데 SNS에 자기 계정 까고 하는 아미들을 보면 얘네는 선 많이 넘어. 왜 우리 오빠들 색깔을 써? 왜 우리 오빠들 상징을 갖다 쓰지? 그러니까 다 기준이 거긴 거야. 왜 우리 오빠가 한 말을 하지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방탄에 누가 아, 난 놓고 기역자도 몰라요 이 말을 했어. 예를 든 겁니다. 근데 만약에 고우석이 아, 난 놓고 기역자 모르던 시절이 있었죠. 야 고우석 일로 와봐. 너 왜 우리 오빠가 쓰는 말 써? 너 표절이야 이 개새끼. 이런 거야. 거의 그런 분위기야 지금. 그리고 야빠들하고 이제 붙었어요. 근데 나도 알거든. 야 얘들아 야빠하고 붙는 거 아니야. 내 죽어. <laughs> 아미가 이제 붙었어. 몇몇 과격한 아미입니다. 다시 한번 얘기할게. 붙었는데 그 사람 계정이 뭐고 뭐고 확인도 하나도 안 해보고 여자분인데 야 이 한남 새끼야, 야 이 한남 소추야 막 이것부터 시작을 해갖고 <laughs> 막 말도 안 되는 인신공격을 넣고 막 야구선수 누가 뭐 이렇게 잘났는데 뭐 희시하는데 뭐 롯데 팬한테 너 LG 빠지 막 이러고 확인도 안 하고 막 공격을 하는 거야. 그럼 답은 하나입니다. 덕질 각자 하면 돼. 왜 끼어들어 도대체.
그러니까 자기 팀 좋아하고 자기 가수 좋아하면은 누구 좋아하면 그냥 그것만 좋아하면 돼요. 항상 문제가 되는 게 그 다른 팀 얘기하면서 이렇게 선을 넘어버릴 때 이제 하는 거죠. 그때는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땐 굉장히 유행 타는 건데, 자 유행 탈 수는 있어요.
그렇죠.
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? 그 유행 적당히 타다 빠지면 되잖아. 근데 유행을 타다가 그냥 진짜 선을 넘어서는 안 되는 데까지 미친 듯이 그냥 파고 들어가는 거야. 지구 핵까지. 이게 두 개가 결합되면은 이거는 극으로 가는 거죠. 난 그건 안 된다고 봐. 이준석 현상은 난 그런 거라고 보거든요. 진짜 언론에서 띄우려고 난리 났지. 왜 어떻게든 이 정권 연장되면 안 되니까.
그렇죠.
그런 거라고 봅니다.
다들 정신 차려야 되는데 쉽지 않은 문제죠.
왜냐하면은 이게 역병이 길어지면 사람들이 이성적일 수가 없어. 그 탓도 있어요.
그게 저는 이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되게 막 되게 안 좋아졌더라고 완전 느껴진 게
화가 많지, 화가 많지. 그리고 같은 화가 나더라도 더 끝을 몰라 그러고.
네, 네네. 네. 선수들 인스타에 가가지고 DM으로 욕하는 건 전 너무 싫더라고요.
그렇죠. 이제 그거는 축구로 치자면 이제 박지성도 있었죠. 아니 영국 가 있는 사람이 어떻게?
네, 박지성 있었죠.
어?
예, 그리고 어떻게 오라는 겁니까, 그걸.
유상철 슬퍼.
그리고 사실
나도 슬퍼.
그럼요.
나도 처음에 유상철 속보 꼭 내 시절의 일부가 날아간 것 같은 느낌이었어.
그렇죠. 2002년 월드컵 시절이.
그게 월드컵 첫 승이었는데 그 쐐기골이.
그렇죠.
근데 영국 가 있는 박지성 뭐 어떡하라고. 그리고 최주환이나 뭐 하다못해 이런 애들한테 아니 선수를 욕할 수는 있다고 쳐요. 가족은 왜 건드려 도대체? 왜 니들이 다 김경문이냐? 작고 사소한 의견이냐? 어?
최주환은 뭐 전에 한번 롯데 그 팬분들을 한번 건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뭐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그래도 그 선수의 플레이나 이런 거 가지고 DM으로 욕을 하는 건 그건 또 안 되죠.
응.
그러니까 저는 되게 보고 느꼈던 게 브리검 그 인스타 보고 그랬고 뭐 오재원도 나도 안 되는 거 어떡해 <laughs> 열심히 할게 이런 것도 있었고.
근데
그 정도 되면은 그건 이제 거의 체념과 달관의
네.
네.
경지지.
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게 아까 박진님께서 말씀하신 그 인스타의 폐해가 여기서 또 나오는 거예요.
<laughs>
DM으로 온갖 말을 다 보내는 거예요. 보면서 뭐 하는 짓이지?
저는 솔직히 이제 이 유튜브는 시간을 보면 저는 이 얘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.
그 생각도 들더라고요.
인스타 시스템도 문제가 굉장히 많다. 근데 이 새끼들이 일부러 안 고치는 것 같아.
아, 그럼요.
그럼요, 안 고치죠.
나는 그 의심이 굉장히 강하게 돼.
자기가 당한 게 아닐까. 네.
분명히 고칠 수 있거든. 근데 쉽게 말하면 이거지. 야야야 와갖고 쓰레기든 뭐 핵 폐기물이든 다 와. 일부러 좀 노이즈 마케팅도 하면서 야 니들 여기서 배설하고 해방할 수 있는 게 여기밖에 없을걸? 이것도 마케팅이잖아. 그죠?
사실 야구 볼 때 저도 오래 봤지만 좀 일희일비라고 아까 말씀하셨지만 저 정말 일희일비 스타일인 거 맞아요.
아 장난 아닙니다.
근데
<laughs>
야구 볼 때 저도 집에서 혼자 보는데
불피디하고 둘이 있으면요. 야 이거는 정말 뭐
혼자 볼 때 만약에 우리 팀이 지면 저는 우리 팀 애들을 욕해요. 걔가 못했으니까. 근데 그걸 가지고 그의 DM, 걔 인스타가 가지고 너 이러고 싶진 않거든요. 왜냐면 내일 또 야구를 볼 거고 그리고 우리 팀 선수인데.
아니 대놓고 댓글로 올려. 아니면 나처럼 대놓고 욕을 해. 방송이나 되고. 근데 방송이나 되고 10년 동안 떠드는 새끼는 흔한 놈 아닐 거니까 내가 거기까지는 이해해요. 그러면 다들 보는 댓글로 하면 되잖아. 근데 왜 DM을 아니 나하고 어떤 관계가 없는데 어떻게 DM이 바로바로 가. 난 그건 절대 이해 안 가. 이건 난 여기서 상술이라고 보는 거야.
네.
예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이건 인스타지. 이거 인스타가 잘못한 거죠. 이거는.
그러니까 저는 그렇다고 그 선수한테 직접적으로 욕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.
응?
그러니까 아니 그 선수 그럴 거면은 정말 얼굴 본 상황에서 왜 그렇게 하십니까? 청문회라도 하든가.
또 그렇게 하다가 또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이게 뭐 또 야구선수 덩치도 크고 그런 거고.
그거 아니잖아요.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럴 거면
<laughs> 맞아. 앞에 가서 절대 얘기 안 해.
그럼 얘기 못해.
아까 방금 좀 뭐 사람들이 뭐 없을 때 나라님도 욕한다고 그냥 혼자서 욕하는 거지. 그걸 왜 좀 그렇더라고요 진짜.
저는 거기까지는 될 것 같아요.
예.
자기 인스타에 자기 계정에 그냥 야, 너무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괜찮아요. 자기가 그냥 자기 계정에 얘기한 그걸 꼭 굳이 그 사람 계정에 찾아가서 메신저 보내고 뭐 댓글에 하고 이런 거는 저는 뭐 저도 야구를 좋아했던 적 있고 싫어했던 적 있고 야구가 극과 공놀이였던 적, 내 인생의 모든 것이었던 다 있지만 이런 얘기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 비슷해져요.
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네.
문 대통령이 아주 명언을 남겼죠. 후보 시절에. 저도 롯데를 응원합니다만 롯데가 우승한다고 인생이 바뀌진 않습니다.
<laughs> 물론이죠.
<laughs>
네.
맞아요.
네.
이게 명언입니다. 이게. 그리고 DJ로 한번 명언 인용해볼까요? 욕을 할 데가 없으면 담벼락에다가 욕을 하는 거예요. 요즘은 욕할 데 많아. 근데 다 필요 없고 남도 생각하지 마. 하다 보니까 내 삶이 망가지는 것 같고 내 영혼이 황폐해지는 것 같다. 그럼 그때 덕질은 중단해야 돼요.
네.
나만 생각하시라니까? 그럼 당신들이 하는 그 자기 파괴적인 자기 과시가 심해지면 그 자기 파괴거든. 왜? 계속 그걸 유지하려면 그만큼 돈 들고 시간 들고 에너지가 들어야 되는데 그런 덕질은 하시면 안 된다.
그렇죠. 네.
제가 곧 50인데요. 그러면서 얻은 교훈이 그거예요. 저는. 네.
저도 곧 50입니다만 네, 영원한 건 없더라고요.
그지?
네. 그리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 시절 얘기했던 것처럼 뭐 롯데가 우승해도 내 인생은 달라지지 않는 게 정답이고 하지만 롯데의 우승을 바라는 게 내 인생이잖아요. 내 인생 꿈이잖아요.
아, 되면 좋은 거고.
그렇죠? 네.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간격을 잘 유지하는 게 굉장히 좋은 거죠. 주말에 야구장 가서 맥주 한잔 마시고 막 응원하고 되게 좋죠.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으니까. 그런데 여기서 더 넘어가서 뭐 선수 DM에 찾아가서 하고 막 버스에다 뭐 던지고 네.
아니. 그러니까 그거 다 필요 없다니까? 내 스스로가 내가 파괴된다는 느낌이 들 때 안 해야 돼. 그럼 돼요.
아니면 저희랑 상담하시면 저희가
그렇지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친절하게 저희가 다 겪어봤어요.
그렇죠.
여러분이 겪는 과정들 우리가 다 겪어봤습니다. 그러니까 댓글에다가 이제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지. 예. 자, 이렇게까지 해갖고 유튜브 버전은 여기서 이제 마치는 걸로 하고 저희는 다시 이제 그 엔딩 발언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